이거는 듣기 어려우니 이 부분만 편집했어요. 헤헤.
이렇게 당근 칼을 꺼내 짜증. 우리 레이 너무 예쁘죠? 뜯어볼게요. 근데 제가 당시 아, 안 뜯어져 왜? 제가 용돈을 많이 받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아유, 뭐 사기로 했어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안 뜯기네요. 잠깐만요. 어우, 진짜 힘드네. 안 뜯었어. 왕족 말고 썬.
정말 맛있어.
아, 너무 아파. 음, 제 쿠로, 아니, 쿠로미가 제 최애거든요. 아, 진짜 엄마 아빠 이거 왜 이렇게 거슬려.
야, 누나 떡볶이 해줄 거니? 떡볶이 해줄 거야? 아니, 떡국 말고 떡국. 적혀 있어. 세 번에 가능하고 방에
조리하고 올까?
냉동
조리? 일단은 내용물을 보면
응, 있어.
음, 뭔지 모르겠고 키링 같은 거 들어있는데 이따 한번 보도록 할게요.
엄마, 나 위에 있는 거 못 먹겠어. 이거
여기 좀 납작당면이랑 이런 거 있는데 조리하고 올게요. 지금 조리하면 안 되겠고요. 이거 먼저 확인해 볼게요. 자, 저 지금 눈 감고 있습니다. 여러분 먼저 보세요. 하나, 둘, 셋.
있어.
자, 이제 눈 뜰게요. <gasps> 우와! 저 진짜 금손이야? 우와, 산리오 친구들 있는 거 다 뽑았어. 우와, 산리오 친구들 많은 거 뽑았어. 너무 예뻐요.
뜨거워.
너무 예뻐요. 지금 여기에서 레이 닮은 애가 있어요. 아, <clears throat> 여기 리즈 있네요.
떡볶이?
아, 그래. 이거, 잠깐만요. 이게 강아지, 이게,
일단 아빠 보라 그래 가서.
아빠 읽어. 안 보여?
이게 가을이, 이게 리, 리즈, 이게 원영이, 이게 음 이게
떡을 주문하여 찬물에 담그고 붙어있는 떡을 분리한 후 건져냅니다. 팬에 물 이백 씨씨와 떡 소스 건더기를 넣고 조리합니다.
이게 이게 유진이고, 그 다음에
끓기 시작하면 눌어붙지 않게 잘 저으 이 분 정도 끓입니다.
이게 현서, 이게 레이입니다.
조리 시간
붙잡고 예! 나 편집하려니까 진짜 귀찮네.
이 분이래.
뜯어볼까요?
대충 알겠지 엄마?
약간 어떤 분들 보시니까 이런 거 먹다가 흘리더라시.
물 이백 씨씨면 저걸로 하면
아니 흘리시더라고요. 아! 오늘은 제 폰으로는 못 올려요. 진짜 예뻐요, 진짜. 너무, 너무 예쁜데. 어? 에이에스엠알 있다. 에이에스엠알.
먹어볼래?
제 얘를 한번 뜯어볼게요. 자, 볼게요.
너 빨리 먹어라, 완전 딱딱해지고 있어.
짱 좋아요. 여기 하자가 뒤에도 있지 않나? <gasps> 뒤에도 있어. 짱 좋아. 과연 하자가
누나 간장 꺼냈나? 간장, 어. 그 고추 있는 거? 아, 깨랑 고추 섞여 있는 거?
너무 예뻐. 얘는 덤으로 나올 겁니다, 이제. 어, 삐벅삐벅. 음, 왜 이렇게 초점이 안 잡혀?
먹어봐.
조리하고 올게요.
이거는 소세지.
시간 초과로 이 편에서 돌아, 돌아오겠습니다. 이 편을 제대로 해야 되는데 진짜. 어? 일단 이거 정리했어. 다음 편으로 돌아올게요.